아름답고 즐거운 시선 STV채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STV채널 택입니다. 오늘은 북한산 서쪽에 있는 수향봉으로 산행 나왔습니다. 산행 코스는 불광사에서 출발하여 조망바위, 수향봉 정상, 향로봉 오거리, 향림담, 향림폭포, 조망바위, 불광사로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이동거리는 4.6km, 이동시간은 2시간 10분, 최고고도는 383m, 난이도는 중입니다. 더운 여름날 383m의 암봉을 지나 계곡에서 쉬었다 오는 코스입니다. 바위 무서워하는 분들은 암봉을 오르지 말고 바로 계곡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산행 출발은 마을버스 은평 6번 종점에서 출발합니다. 수리공원에서 화장실 방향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이 지역에 불광사가 두 군데인데 이곳은 울산 불광사입니다. 며칠간 비가 오시더니 건천인 불광사 계곡에도 수량이 많네요. 계단길과 암릉길이 있습니다. 저는 암릉길로 올라갑니다. 돼지바위인데 돼지 같나요?
오늘의 코스도 여성바위가 있습니다. 오늘 등산할 수향봉과 북한산 서쪽 끝 족두리봉이 조망됩니다. 오리바위도 보이네요. 계단길과 만납니다. 둘 다 바위길인데 서로 비슷비슷합니다. 조금 올라왔는데 은평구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코끼리 바위도 지나갑니다. 수향봉, 향로봉, 선림봉이 조망됩니다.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갑니다. 돌계단이 약 30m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암릉 구간인데 어려운 코스는 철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암릉을 실력에 맞게 오르시면 됩니다. 조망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향림폭포에 물이 흐르는군요.
기자능선이 멋진 모습을 보여주네요. 조망터 갈림길에서 수향봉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조망바위로부터 수향봉 정상까지는 암릉 구간입니다. 선림봉 밑으로 달마바위와 코뿔소바위가 전망됩니다. 어자바위가 있어요. 족두리봉이 전망됩니다. 암릉에 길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길이 보인답니다. 인생살이도 자세히 보면 길이 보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기자능선 봉우리들이 줄 서 있네요. 바위 채송화인데 요즘 산에 많이 보입니다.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그늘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수향봉은 정상석이 없습니다. 기자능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인수봉 닮은 족두리봉이 전망됩니다. 족두리봉 슬랩을 내려오시는 분도 보입니다. 향로봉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향로봉 하단에 차마고도가 전망됩니다. 서울 시내 산들도 전망되고요. 향로봉 봉우리 모습이 향로같이 생겼지요. 북한산에도 차마고도가 있어요. 향로봉 오거리에서 불광공원 지킴이터로 방향을 잡습니다. 불광사 계곡길로 하산합니다.
뜨거워진 발을 잠시 식혔다 갑니다. 소폭포와 강과 샘으로 이루어진 향림담입니다.
향림폭포의 폭포 슬랩입니다. 바위 위로 흘러내리는 물이 장쾌합니다. 아까 지나온 조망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우셨나요? 이번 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